코리아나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리아나는 화장품 업체이죠. 어, 코리아나 차트를 한번 길게 놓고 보겠는데요. 코리아나 같은 경우 작년 어, 천오백육십 원, 천오백육십 원 고점에서 저점인 오백구십 원까지 하락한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어, 보시게 되면 이제 오백구십 원 저점에서 쌍바닥을 형성한 후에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요 근래 보시면 이제 코리아나가 연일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어, 바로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과 이격을 벌이면서 또다시 오일선이 가파르게 위로, 위로 이렇게 진행 중이네요. 바로 이제 매수세가 강함으로 바로 이런 결과가 나오고 있죠. 어, 하지만 바로 이제 전일 고점이었는데 바로 전일 고점에서 지금 이제 돌파를 하지 못하고 주가가 또다시, 어, 윗꼬리가 달리면서 장을 마감한 상태, 그런 모습을 지금 볼 수 있습니다. 어, 금일 같은 경우에 참 아쉬운 부분이 지금 이제 거래량이 얼마 안 붙었다는 게 참 아쉬운 부분인데요. 어, 거래량만 붙었다면은 바로 이제 또다시 이 전고점을 돌파하면서 또다시, 어, 추가적인 상승을, 어, 힘을 보탰을 텐데, 어, 거래량이 계산이 안 되면서 아, 주가가 또다시 밀리는 윗꼬리가 달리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네요. 어, 코리아나 같은 경우는 지금 간단하게 재무구조를 살펴보게 된다면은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순이익이, 어, 올해 들어가, 어, 작년이죠. 이천팔 년도에는, 어, 실적이 좋아지면서 주가가 흑자 전환, 흑자 전환할 것으로 지금 예상되고 있는데요. 어, 기존에는 바로 이제 마이너스 적자를 내는 기업이었다가 아마 이제 이천팔 년도에서는 매출액, 어, 영업이익 그리고 당기순이익이, 어, 실적이 지금 이제 성장하고 있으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므로 아마도 이천팔 년도에는 흑자로 전환될 것으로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어, 지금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부채 비율이, 어, 업종 평균에 비해서 살짝 높고, 어, 유보율 같은 경우에도 좀 이제 업종 평균에 비해서 못 미치는, 어, 그런 유보율을 지금 가지고 있네요. 어, 코리아나에 대해 가지고 이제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이나 궁금하신 분들은 이천팔 년 주주자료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추가적인 재무적인 부분을 꼭 한번 체크하시고 투자에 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리아나 다시 한번 차트를 보겠는데요. 어, 코리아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쌍바닥을 형성한 후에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보면 저점이 올라가고 고점이 내려가는, 그러다 보니까는 바로 이제 이평선들이 모이고, 어, 이런 부분이 나타났네요. 어, 그러면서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지만 바로 내려오는 백이십일 선에, 백이십일 선에 밀리면서 주가가 또다시 한 차례 조정을 받, 거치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이탈하지만 바로 강한 육십일선, 육십일선에 강한 지지력을 행사하면서 어, 주가가 또다시 반등. 어, 그러면서 요 근래 보시면은 제가 좀 전에 마-, 말씀하셨, 아, 말씀드렸다시피 매수세가 강해지니까는 어떻게 되죠? 바로 이제 오일선과 이십일선이 강하게, 어, 바로 가파르게 상승하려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 이 코리아나를, 어, 이 하층부에서 매수하신 분들께서는 아직 그래도, 아직은 그래도 매수세가 강하게, 어, 지금 들어오고 있고, 그러므로 지금 이평선들이 아주 방향성이 좋습니다. 오일선이 지금 가파르게 위로 향하는 모습이, 어, 지금 상당히 좋아 보이므로, 어, 일단은 지금은 어, 지금 이 내일장, 내일장 이 구백 원인데요. 구백 원을 돌파하지 못한다. 어, 돌파하는 흐름이, 어, 돌파하지 못하고 음봉이 나온다면 일단 수익 실현하자. 수익 실현 오십 퍼센트 수익 실현 하시고 남은 물량으로, 남은 물량으로, 어, 오일선과 이십일선 이분할 매도, 오일선 이탈 시 비중 축소 남은 물량으로, 어, 이십일선까지, 중기적으로는 육십일선까지, 어, 홀딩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신규로 들어가실 분은 지금 신규로 들어가시는 것보다 구백 원, 구백 원 라인을 돌파하고, 돌파한 다음에 지지력을 행사할 때 이 부분의 양봉 흐름 시 꼭 확인하시고, 어, 신규 접근 또는, 어, 바로 이 이십일선, 이십일선의 부분에서 양봉 흐름 시 신규 접근 가능하겠습니다. 코리아나 종목 분석이었습니다. 검색창에서 증권정보 채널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여러분이 백 퍼센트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국내 최대의 증권 카페로 오실 수 있겠습니다. 카페에 오셔가지고 좌측 게시판에 찾아보시면 고수대기 공부방 게시판이 있는데요. 이곳에는 초보 동영상 강의 그리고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게시판으로 들어가 보시면 급등주의 열 가지 전제 조건의 비밀, 그리고 주식으로 수익 내는 법 등 기법에 관련된 강의가 아주 자세하고 디테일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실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씨씨 동영상 분석방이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회원님들이 장중에 의뢰하시는 종목에 관해서 저희가 유씨씨 분석을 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회원 주식 추천방에서는 증권정보 채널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수많은 제야의 고수님들이 추천을 해주시고 또한 장중에 리딩 그리고 마지막에 에이에스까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될 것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국내 최대 증권 카페 증권정보 채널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 카페이고 여러분들이 정보를 얻으심에 있어가지고 전혀 부담감이 없으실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증권정보 채널 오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 받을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